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신규 확진자 수는 국내 발생 39명이 확인되었습니다. 해외 20명을 추가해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3,938명입니다. 새롭게 60명이 격리 해제되어 현재 883명이 격리 중입니다. 어제는 사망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서울특별시 강서구에 소재한 강서중앙데이케어센터와 관련해서 총 5명, 이용자 1명과 그 이용자 등의 지인입니다. 지인 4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총 20명이 확진되었습니다. 서울 강남구 금융회사와 관련해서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1명이 추가 확진됨으로써 누적 확진자가 총 9명입니다. 서울 송파구 사랑교회와 관련하여 4명이 추가로 확진돼서 총 누적 확진자는 8명입니다. 경기도 포천시에 주둔한 군부대와 관련해서 병사 1명, 그리고 군부대 내에 교육 및 상담을 담당하는 강사 2명, 그 강사의 가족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서 총 누적 확진자는 17명입니다. 현재 전파 경로와 관련해서 가장 가능성이 높고 추정되는 것은 강사 2명 중 1명으로부터 군대 내에 전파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강사 2명이 다 나중에 확진이 되었고 이 강사들이 추가로 방문한 4개의 다른 부대에 대해서도 공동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파악된 것으로는 이 강사분들이 강의 중에 마스크 착용이 미흡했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광주광역시 방문 판매 모임과 관련해서 휴대폰 매장 관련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2명이 추가 확진되어서 현재까지 총 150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견되었습니다. 그리고 광주 역시 일가족과 관련해서 지표 환자가 지난 7월 22일 확진된 후 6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총 누적 확진자는 7명이며 기존 발생과의 연결고리에 대해서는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 행정안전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안전신문고 제도의 적극 활용을 요청드린 바 있고, 특별히 최근에 신고된 사례 중에서 거리두기 등과 관련해서 주요 신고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음악 동호회 회원들이 밀폐된 지하 공간에서 약 50 내지 60명이 모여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음악 연습을 실시한 것이 신고된 바 있습니다.
또 한 가지는 영화관 출입 시에 출입 명부 작성을 하지 않고 또 좌석 배치에 있어서도 거리두기가 없는 그런 개선이 필요한 사항이 신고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. 앞으로도 계속 안전신문고 제도를 적극 활용해 주시고 이렇게 잘 지켜지지 않은 거리두기의 주요 신고 사례에 대해서는 개선 조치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오는 7월 24일 18시부터 전국 교회에 대해서 방역수칙의 행정조치, 즉 집합 제한 조치가 해제됩니다. 그러나 해제 후에도 예배 시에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셔야 되고 동시에 감염 위험도가 높은 활동, 즉 소모임, 행사, 식사 등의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. 이 상황에서 해외 상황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.